아니, 내 영구야.
예.
영구.
저희 후배.
영구예요, 영구.
오늘 씻었니?
네?
씻었니 오늘?
깔끔하게 트리트먼트까지 하고 왔습니다.
이야.
아, 트리트먼트 가져왔어.
이렇게 머리까지. 예.
아, 그러네.
부드럽게. 예, 예.
머릿결이 좋네.
잠깐만, 냄새 한번. 어, 오케이, 오케이, 샴푸.
머릿결이 좋아.
옷부터 오늘 사자고, 빨리.
아, 감사합니다. <laughs>
신났네, 많이?
많이 신났죠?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어, 저 처음 와봐요, 저도.
진짜로?
아, 영구도?
저는 왜냐면 인터넷으로만 창피해서 약간.
에이, 자신감부터 가져.
안녕하세요.
뭐가 창피하냐.
안녕하세요.
오, 좋은 거 많다.
이야.
태원이 한 번도 안 와봤어.
에이, 이태원이 빅 사이즈 메카지.
원조죠.
어머머머머머머머. 느낌 있다. 이게 크게 오버사이즈로.
제일 작은 사이즈가 몇이에요, 남자 사이즈?
엑스라지 정도 돼요.
스몰 미디움은 없는 세상이네요.
없는 세상이죠.
아!
빅 사이즈.
삼십육이 S인 거지.
네네, 스몰이요.
이런 세상에 살아야 돼.
그럼 저는 지금 말라깽이에요?
말라깽이죠.
멸치지. 이 세계에서는 멸치.
네, 환영하지 않아요.
어, 이, 이 세계 너무 마음에 든다.
환영하지 않는데.
<laughs>
나가요.
네, 안 좋아해요.
나가야 되겠네. 그러면 우리 한번 들어가서 보자.
예, 어.
응.
야야, 야상 멋있는 거 많다.
어.
주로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지? 약간
저 맞는 거 입었어요, 진짜로.
아.
아, 자기야, 아니면은 이런 가디건류 이런 건 어때?
예.
이런 것도 귀엽네.
어, 어, 오, 이거 잠깐 살짝 걸쳐보자.
어.
여기에서 걸쳐보자.
살짝 걸쳐보자.
아무거나 입어도 커요.
아무나 입어도 크대.
오, 진짜 이렇게 편하게 입는 거 처음이에요.
야, 크다.
우와.
오, 진짜요. 어, 나 너무 행복한데. <laughs>
이거 한번 걸쳐볼래?
와, 옷을 걸쳐볼 수 있어.
와,
<laughs>
야, 진짜 행복해 보이신다.
와, 야 남는다.
우와.
어, 딱이다.
야, 팔 들어봐봐, 팔 들어봐봐. 남지, 남지.
어, 이거요. 충분해요, 충분해.
뒤로, 뒤로도 꺾어보고.
예전에 이렇게 입다가 등 한번 벌어져가지고 제가 잠그기 전에 무조건 입어봐야 돼요, 이렇게.
못 내고 나왔니?
근데 살짝 어머님도 좀 저희가 찍힐까봐 계속 찍으셔서 혹시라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브이아이피이기 때문에.
넌 브이아이피야.
예.
영구야, 너 세상이야. 아니, 너 허리 몇이야?
저 안 재봐서.
이런 데서 그냥 창피할 필요 없어.
솔직하게 얘기해봐.
이게
한번 재봐요.
아니, 진짜 안 재봐서 그래요.
우리끼리만 있...
계속
줄자국시.
같이 재볼까요?
늘어나가지고.
제가 해줄까요? 이거 팔 안 닿아요, 이거.
어, 잠깐, 어떻게 도와줘?
아, 진짜. 아니, 나 진짜 도와줘, 도와줘.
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잡아, 잡아줘. 잡아줘.
이모님이 뒤에 있으시 봐봐.
응.
팔이 안 닿아.
골반 사이즈 잡는 거.
예, 이렇게 오십, 오십, 오십.
몇이야?
오, 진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니, 여배우들 이십오 인치
어, 그게 절반이 더 있는 거죠.
아, 영구야, 진짜 다이어트도 같이 해야
다이어트도 하자.
네네네네네.
되겠다. 건강을 위해서.
아,
다이어트도, 예.
영구의,
다이어트 안 좋아하는데, 우리. 아, 다이어트 안 좋아하는데, 우리.
영구의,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할 말이 아니었군요.
다이어트 안, 다이어트 안 돼.
응, 여기서는 안 돼요.
우리,
다이어트 안 돼.
네네네.
조심해, 홍현희 조심해, 여기서.
우리끼리 해야 될 말.
어.
바지가 중요해. 남자는 정말 바지가 중요해. 여기 다 있어. 사십육, 사십팔.
오오오.
야, 근데 다 크다.
최고 큰 사이즈가 몇이에요?
저희 오십육?
오십육이요?
그럼 얘는 그냥, 그냥 보통인 거야.
와, 여기는 천국이다, 천국이야.
네네.
어, 예쁘다.
네,
이거 예뻐.
맞으면 다 입어봐.
요거.
아, 네네네네.
영구야, 다 입었니?
네.
빠바바.
약간 멋에 취한 것 같은.
왜, 왜, 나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일단 자켓 한번 벗어볼까?
자켓이요?
어. 아니야, 영구.
그 티 넣어볼 수 있니? 티를 한번 넣어볼 수 있니?
너, 티를요?
티셔츠를 너무 이렇게.
잘 올려봐봐. 잘 올려봐봐.
아니, 이게 잘 약간만 이렇게 놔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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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봐.
아, 청바지는 아닌 것 같아.
아, 내가 봤을 때 레드가 아니야. 레드가 아니야, 레드가. 그 다음 거 한번 갈아입고 한번 나와보자.
선배님, 이번에 여름 저기 바캉스 분위기. 아, 오셨어요.
백숙 사장님 느낌 나.
사장님, 백숙 하나만요.
아니야, 얘 갈아입어봐.
알겠습니다.
실패.
무섭다, 근데.
아, 영구 약간.
건달 느낌 난다.
음. 뭐 안경에도 한번 귀엽게 한번 써볼래?
아니, 약간 조금 호감이 아니라 조금.
<laughs> 아니, 동시에 시선이 왜 두 분이 딴 데를 보세요, 왜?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조금 무서워 보여.
아, 그래요? 그럼 다른 거, 다른 거.
저희 영구 씨 서른셋이에요. 아, 아직 어리죠, 애기.
아이고야.
어리네.
서른셋이면은 구십 년.
팔구, 팔구.
지디보다 동생.
아.
지디 동생.
완전 애기다.
지금 갈게요.
아.
어, 기대된다, 진짜, 진짜.
어!
야, 영구야.
어, 그래.
그래, 이거야. 이게 제일 나아. 제일 무난하고.
이건데 주머니 한번 손 넣어볼래? 응. 어, 됐다.
오, 됐다, 됐다.
요걸로 가자. 요걸로 가자.
근데 모, 모자 이런 거는 좀, 좀 그렇지 않아?
아니, 그래서 내가 혹시 몰라갖고 지금 챙겨왔어.
예. 아, 진짜.
어, 그래서 이게 좀 젊게 보이려면
오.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헤어가 좀
헤어가
맞아요,
채워줘야 돼.
중요해, 헤어가.
맞아요.
남자는 머리빨이 진짜 중요해.
마지막 헤어져.
근데 영구야, 이건 진짜 좀 솔직히 미안한 얘기인데 어디가 앞머리, 어디까지가 앞머리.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야! 그거는 좀 아니지.
아, 근데 저도 헷갈려요. 저도 헷갈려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디까지를
예,
나도
해줘야 돼.
한 뼘?
예전에 기준선이 언제인지 기억 까먹었어, 지금.
내가 봤을 땐 요, 요 라인이 여기까지야.
요, 요, 요만큼?
여기까지요?
요, 요.
여기까지 선.
어.
그래, 여기까지 하던 이마지. 해봐, 해봐, 해봐.
오.
왜냐면 구준엽 씨가 그때 그 두피 그거 문신하고 되게 젊어지셨잖아.
음.
아, 그래요?
음.
어. 아니, 자연스럽게 경계선을 연결해야지.
요즘에
그렇지, 현이야.
좀
그렇지.
좀 여기, 여기 좀
숙여보세요.
어.
앉아줄래?
아, 네네네.
앉아봐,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 여기 정면으로 보고 앉아. 봐봐.
아, 또 이렇게까지 해보는 것도 처음이라
야, 너 훨씬 낫다.
오늘 완전 바뀌겠다.
유쾌하게 영구가 또, 어, 어.
어, 사장님까지 제 머리에 뭐.
음, 분장을 해서.
아, 분장하셨어요?
응.
아, 진짜로.
응, 어렸을 때.
진짜 훨씬 낫다, 정말로.
훨씬 나, 훨씬 나. 거울 한번 봐봐. 거울 한번.
야, 사람이 달라 보인다.
야, 이게 스,
진짜 봐봐, 봐봐, 봐봐.
기대된다, 기대된다.
검은색으로 채우니까 훨씬 나.
음.
아, 진짜. 오, 앞머리가 생겼어요. 오.
그래.
아, 좋아한다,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그러니까 머리가, 머리가 생겼잖아, 지금.
그러게.
지금 약간 되게 영화배우 같은 느낌도 있어.
어.
이제 바람 불면 위험하니까.
그쵸, 맞아.
그,
아니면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 가발 같은 거 한번 사봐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
아, 있으면 좋죠, 저도.
그래.
그러니까 왜냐면 오늘 딱 머리까지 완성되면 끝이야. 가발을 한번 너무
한번 가보자 진짜.
우와,
오케이 오케이.
좋아하잖아.
진짜로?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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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이런 데는 그냥 업, 업체니까
전데요. 네네네. 아, 좀 이따가 너무 신나서.
안녕하세요.
어, 신나가지고.
<laughs> 네.
아니 저희가 지금 상담을 좀 빨리 하고 싶어요.
아, 그럼 이쪽으로.
근데 이거 지금 바로 돼요?
아, 네, 바로 착용 가능하세요.
아 진짜로?
와 진짜요?
네.
우와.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와.
근데
이야 진짜 오늘 와!
이쪽으로 오세요.
와 진짜 많다.
야 웃음 난다.
<laughs>
안심된다.
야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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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 봐봐.
어, 여기, 여기 있네.
와 엄청나네.
어, 많다.
어, 아, 이쪽은 여성이죠.
어 진짜 부모다. 우리 부 제이의 부모야.
부모다 이 정도면은.
진짜요?
장가 장가 좀 보내려고.
<laughs>
일단은 두피부터 조금 볼게요.
건강 상태를 알아야 돼.
어, 아,
어, 보자, 한번
어 맞아.
두피가 다르구나, 거기가.
보자. 연구 한번 보자.
아 연고도 심해. 연고도 심해.
그러니까 너는 또 나랑 다이어트도 해야 돼. 어?
응.
어, 바로 되자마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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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떡해.
힘겹게 살아야 버티고 있는 느낌인데, 약간.
아이고. 근데 뭔가 막 좀 촘촘했으면 좋겠다.
응, 응, 응.
네네네네. 뒤쪽에 또,
부분도 뒤에는 그래도
어우, 야. 여기 몇
어,
아 뒷머리는 그래도 힘을, 힘을 받쳐주네.
되게 굵네, 여기는.
그러네.
뒤에는 그래도 튼튼하신
장난친다고.
아
편이세요.
건강하네.
다행이다. 듣던 중 반가운 소리다. 뒷, 뒷부분은 아직.
아, 그러게요. 뒷머리는 튼튼하네요.
지금 보시면은 모공에서 원래 모공 하나당 머리카락이 두 가닥에서 세 가닥 정도 나오는 게
예. 예.
그렇지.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모공이 지금 막혀있는 모, 이게 지금 구멍이 뚫려있는 것도 다 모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머리카락이 안 나오는 거죠.
어.
근데 선생님 전 궁금한 게
어.
네.
빠지는 위치가 아직 어린데 왜 앞부터 이렇게 다 그건 다 사람마다 달라요?
네. 네, 사람마다 다른데 이제 M자로 빠지시는 분들은 네, 처음에 M자로 시작해서 엠 O자 해가지고 이제 정수리 부분까지 같이 이제 전체적으로
저도, 예.
그럼 만약에 그때 조금 빠질 때 관리 좀 했으면 좀 지켜줄 수 있는 한 올 한 올이 좀.
빠지시는 거거든요. 어, 그쵸. 아무래도 초기에 빠지기 전에 관리를 해주시는 게 훨씬
세상에.
신경
제일 좋지.
도움이 되죠.
안 썼죠. 전 가리는데 급급했죠. 맨날 학교 끝나면 다들 학교 끝나고 이제 퇴, 이제 갈 때 저는 혼자 모자 쓰고 갔어요.
아. 그러면 우선은 가발을 좀.
아이고야.
한번 써보시겠어요?
어, 해보, 해보시죠, 한번.
예, 한번.
어, 저도 망 써보네요. 저희 또 공연할 때 많이 쓰니까 가발 이것저것.
그럼. 왜 긴 건 안 써봤지? 아니면 선생님 요거, 요거
아,
아, 요거.
앞머리, 왜?
어.
긴 거는 여장 한번 예전에 잠깐.
그대는 나의 마카롱.
아, 너무
아, 대,
야, 영.
귀엽다.
되려 머리를 길러가지고 파마 같은 거 하면 되게 호감이다.
그래.
아, 근데 앞머리가 있어야 제가.
그 러블리하게 잘 어울리네.
이게 사람, 어, 그냥.
근데 또 핸섬한 것도 아마 잘 어울리실 것 같으신데?
마동석처럼.
핸섬한 거 한번 써보고 싶으네, 진짜.
핸섬한 거요?
어.
어, 재밌다. 아, 근데 다 소화가 되네. 이게 머리카락이 굉장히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니까.
와, 내 생일 같아요, 오늘 약간.
요런 스타일은 앞머리 좀 내리는
아, 귀여워. 우와! 우와!
스스로 보니.
야, 이거!
영구야! 영구랑 되게 잘 어울린다.
아, 이거 진짜 자연스럽다.
아, 어, 그러게요. 귀엽다, 이건.
어.
고객님 이제 본머리랑 연결해가지고 착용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이고. 네.
네.
그러려면은 머리를 좀 많이 자르셔야 돼요. <laughs>
아, 머리 잘라요?
뭐, 얼만큼이요?
이거
어, 좀 많이 자르셔야 될 것 같은데 긴 거는 다 자르셔야 돼요.
영구지?
아, 왜냐면 이걸로 좀 요즘 이것저것 캐릭터 좀 했는데
제가 왜냐면 이게 또 이 친구한테 너무 소중한 한 올 한 올이니까 이걸.
그럼요.
많이 잘라야 돼요?
정말로 저희 둘 다 이제 약간 탈모 고민 많이 하자는데 날아간 분들은 음.
예. 아,
나머지를 되게 아껴하세요.
맞아.
아, 그거는 지키고 싶은.
아니 진짜 이거 웃으면 안 돼요.
음.
저분들한테 저기 한, 한 올 한 올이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그럼요.
스타일링 한번 맡겨보자고.
오, 나는 이분들을 믿어, 정말로.
그럼 믿고 그러면.
머리는 또 길러줘.
그럼 그럼.
그럼 믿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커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 아 지금 바로예요?
와, 이거 어떻게 될까 궁금하다.
네, 자리를 좀 옮겨드릴게요.
아, 네네네네.
아, 영구야, 진짜. 와,
아, 진짜 진작에
와.
내 기분이 다 좋다.
올 걸, 진작에.
근데, 어, 여기.
이쪽에 앉으시고 일단은 본머리부터 좀 자를게요.
네. 아, 이걸 좀 쓸까요?
<laughs> 네.
아,
어,
아. 이거 거의 반년 넘게 기른 거거든요, 이게 지금 머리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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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잘라요?
묶었어요?
야, 이상하다.
네, 잘라도 될까요?
눈물 난다.
<laughs>
무슨 군대 가는 것처럼.
아, 진짜 그때 기분이다. <laughs> 네네네네, 네.
자를게요. 자르겠습니다.
어, 어, 소리.
아,
오오오오.
어, 어, 소리.
아, 이거.
아이고야.
영구야, 괜찮아.
<laughs>
진짜로?
아까워.
고생했다. 그거 기르느라 고생했다, 영구야.
와, 이 머리가 이렇게 길렀구나.
영구야, 고생했다.
엄청 많이 자라셨어요.
아,
또 길러, 걱정하지 마. 앞길 창창한데 지금 뭐가
그쵸.
아니, 뒤에 아버님 모습이야.
문제니? 영구야, 영구야, 웃자. 영구야, 진짜 아버님 모시고 온 느낌이야.
뒤, 뒤에 아버님 모시고 온 느낌.
아버님 모시고들 많이 오시죠?
어, 많이들 오시죠.
선물해드리려고.
<laughs>
나, 청춘을 선물해드리려고.
저는 궁금한 게 선생님, 대략적으로 저런 통가발 있잖아요.
네. 네네.
가격이 어떻게 해요?
비쌀걸?
통가발은 저희가 다 인모가발이라서 팔십구만 원.
네.
예?
저 비싸요.
팔십억.
근데 인모는 비싸. 그럼 부분 가발은 혹시 가격이?
부분 가발은 이제 육십구만 원 정도.
야. 아, 죄송한데 이거는 좀 저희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어. <laughs>
영구야, 이거는 뒤에 지금 많이 좀 나왔어. 이거는 내가 잘 쓸어가지고 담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예. 아, 뭐.
우와! 머리 봐.
어, 여기 숱이 많지?
요거 지금 요거는 새 가발이고 요걸로 이제 네, 맞춰서 커트를 해드릴 거예요.
아, 맞춰서 이제.
멋있게 좀 해주세요.
아,
멋있게.
네.
너무 기대된다.
어, 뒷머리 풍성해졌는데?
아, 그럼 붙이는 거예요?
네, 앞에는 테이프로 고정을 하고
되게
우와, 진짜 자연스럽다.
머리 색상이랑 다 맞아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영구 인물이 달라졌어.
머리가 이렇게.
중요해. 남자 머리빨이야.
와, 나 새삼 느끼네.
어...
이 느낌은 지금
너무 오랜만에 들어보는 소리예요.
너 머리가 아닌데 느낌이 어때? 자르는.
어, 근데 그냥 진짜 제 머리예요. 그냥 소리 듣는 것도 그렇고 잘리는 것도 그렇고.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겠다. 어머님 좀 걱정 많이 하셨지?
아, 예. 그래서 가끔 아버지가 예전에 술 드시고 들어오시면 그냥 말없이 제 머리보다 가신 적이 있거든요.
어. 부모 마음이 어떻게 우리 우리 마음을 더 해주고 싶은데.
그럼 이게 효도야.
그쵸.
아.
야, 풍성하다.
너무 좋네요.
어, 뭔가 되게 너무 뿌듯해, 나는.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 전 진짜 말이 안 나와요. 계속 그냥 계속 이렇게 약간 미소 짓고 보게 돼요. 계속.
그냥.
왁스랑 발라드릴 거예요.
와, 왁스.
아, 왁스.
어, 왁스를.
저 왁스 못 바르거든요. 그냥 바로 뭉쳐서.
와, 저, 저 털은 거야, 저거.
우와.
야,
와.
어, 좋, 좋다.
뒤에서도 엄청 많다.
진짜.
진짜 앞으로 봐도 옆으로 봐도 자신감.
야, 너무 기대되는데요?
헉, 뭔가 지금 우는 것 같은데, 약간.
어?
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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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clears throat> 아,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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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갑자기 뭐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들어가지고.
아이고야.
아유, 좋은 날이 나와 죄송합니다. 아유, 예.
너무,
아이고, 속상해라.
어, 너무
<laughs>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아파.
야, 괜찮아.
네, 아유, 아유, 좋죠, 저 좋아요. 예.
음, 잘 어울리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음, 음. 야.
좀 젊게 보이려면 헤어가 좀 채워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헤어가 중요해, 헤어가. 남자는 머리빨이 진짜 중요해.
잘생겼다.
잘 어울려요, 진짜. 어, 잘했다.
아, 야,
진짜로?
네.
울지
야, 뭐?
아유.
마.
어머, 어머, 어머.
울지 마, 영구야.
아이.
발전 연구가 또 우니까.
마음 아파.
아, 이건 좀 너무 슬프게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좋은데, 아이, 좀 예전에 좀 머리, 예.
음, 옛날 막 그 그거에 스트레스 막.
그래, 좋은 날이니까. 괜찮아, 영구 괜찮아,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영구야.
네.
훈남이에요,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게 지금 딱 아, 만져봐봐. 괜히 좀 만져봐봐. 그냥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연, 연습해봐.
힘들진 않아.
아, 그냥 이런
오,
어어.
느낌으로.
오, 오.
너 머린 것처럼.
아.
너 머린 것처럼. 화장실에서 너 머린 것처럼. 그렇지.
어. 아, 이제부터 길들여야 될 것 같아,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적응이 돼야죠.
아유, 예, 아.
너무 멋지다.